할렐루야. 네. 좋은 아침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그냥 편하게 좀, 네. 어저께 얘기했던 그 종말, 성경은 종말의 시기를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다에 대한 에필로그 편과 그 다음에 질문하신 분이 계셔가지고 요거에 대한 답변을 해드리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디가 이제 유저 NI8 복잡하네요. <laughs> 네, 아무튼 전도자님 질문 하나 합니다. 저희 교회는 방언이 98% 성도들이 합니다. 심지어 처음 교회 출석한 자가 그날 방언 받기도, 저는 5, 6년 되었으나 방언을 못 받았어요. 자, 매우 사모합니다. 목사님이 설교 중 방언하는 자는 성령 받은 증거니 적어도 구원은 받은 증거라고 하심. 저는 구원 못 받은 건가요? 저는 성경 100% 믿고 매일 회개하려고 깨어있으려 노력합니다. 23년도에 철저히 죄인임을 깨달아져서 죄와 싸우고 있고요. 상대적으로 방언 못하니 기가 죽는 느낌 자주 듭니다. 이렇게 이제 질문을 하셨습니다. 제가 이제 다니시는 교회를 뭐라고 할 수는 없지만은 뭐 본인의 선택이고, 또 오랫동안 몸담은 또 교회고, 그런데 이런 이제 말을 한 목사님이 하는 교회는 이제 성경이 이제 뒷받침이 되지 않는 교회일 가능성이 많아요. 그러니까 은혜가 되고 안 되고를 떠나서 이제 성경적인 교회일 수는 없죠. 예. 단호하게 말씀을 드리면 성경적인 교회일 수는 없어요. 고린도전서 12장 그 30절 제가 댓글을 달았는데 뭐라고 돼 있냐? 모두 그죠? 타언어들로 방언으로 말하겠느냐? 라고 돼 있습니다. 그렇죠? 다 병 고치는 자겠느냐? 모두 다 방언으로 말하는 자이겠느냐? 분명히 사도 바울 선생님은 모두 다 방언을 말할 수 없다라고 말씀을 하신 겁니다. 정확하게. 그죠? 예. 그리고 제가 이게 간단한 댓글로 쓰기가 좀 애매한 게 뭐냐면, 제가 이 설명도 드렸잖아요, 여러분. 제자들, 예수님의 제자들이, 사도들, 그들이 구원받았을 때가 언제입니까? 네. 예수님이 복음을 전하라고 이제 보냈을 때, 예, 그들이 돌아와서 예수님에게 대답했잖아요. 둘둘씩 짝을 지어서 보냈을 때, 그죠? 우리가 이제 갔더니 귀신들도 떠나가더이다. 병도 고침받더이다 하니까 뭐라 했습니까, 예수님이? 그것들로 기뻐하지 말고 너 이름이 하늘에 생명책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그러니까 여러분, 이 시점을 분명히 보시라고 그랬죠. 예. 이 시점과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이후에 오순절 사건이잖아요. 예, 그때 성령이 강림하셨죠. 그렇죠? 그때 이제 방언으로 말하는, 제가 설명을 많이 드렸으니까 타언어죠. 그때는. 예, 지금 말하는 방언은 아니에요. 그러나 하나님과 대신, 소위 말해서 대신 방언이라고 말하는 부분을 제가 설명하면서 이제 알지 못하는 언어, unknown tongue 이렇게 설명을 드렸죠. 네. 그러니까 분명히 타언어라는 거는 다른 나라 말이고, 알지 못하는 언어가 있어서 사도 바울도 그것으로 노래하고 기도했다. 이런 표현이 있어서 제가 이제 대신 방언은 인정하되 지금 타언어라고 말하는 그 오순절 때 사건은 이제 끝났다. 근데 간헐적으로 일어나는 부분이 있다 이거죠. 하나님의 능력을 뭐 우리가 100% 제한할 필요는 없으니까 시대적인 상황이 달라요, 분명히. 이런 것들을 교회가 이제 성경적으로 가르치지 아니하면 은혜가 되는지 모르지만 여러분 나중에는 엉키게 되는 거죠. 성경이 엉켜서 이제 이런 갈등이 일어나는 분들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이런 갈등이. 성경을 보고 성경을 100% 믿는데, 그죠? 그리고 하나님을 믿고 말씀을 믿고, 그죠? 예. 그러면 구원은 받은 거죠. 구원을 받은 거야. 아까 제자들이 언제 구원받았냐 이거죠. 그죠? 생명책에 기록된 사건은 오순절 사건 한참 전에 일어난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게 논리적으로 성립이 안 되는 거, 그죠? 예. 그러니까 여기 적으신 분은 구원 받으신 게 맞고요. 예. 그거에 대한 갈등을 느낄 필요는 없는데 이제 목사님이 그렇게 <laughs> 얘기를 하면은 이제 현실에서 이제 계속 들리니까 갈등이 되겠죠. 그거는 어쩔 수 없어요. 이제 본인들의 결정과 선택인데, 예. 아무튼 방언 못해도, 방언을 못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안 주시는 거예요. 예? 방언을 여러분이 하고 싶어서 하나요? 예? 그렇죠? 하나님이 주셨다니까요. 하나님이 주셨다. 그냥 은사라는 개념이, 예? 종교적 언어고 성경적 우리가 이제 그 카테고리 안에서 쓰는 언어일 뿐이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하나님의 선물이다. 선물. 기프트라고 돼 있다. 기프트. 하나님이 주셔야 되는 거지 무슨 본인이 무슨 방언을, 예? 하고 안 하고 뭐 이런 겁니까? 초신자가 와서 받을 수도 있는데 10년 뭐 20년 50년 죽을 때까지 방언을 못 받을 수도 있어요. 그거는, 예? 분명히 사도 바울 선생님이 고린도전서 12장 30절에 말씀하셨잖아요. 다 방언을 하겠냐. 예?
그러니까 성경을 정확하게 아는 게 여러분 복이고, 이 마지막 시대는, 예? 참 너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어저께 그저께도 얘기했듯이 교회에서 성경이 제대로 전달이 안 되고 있다는 거죠. 교회에서 성경이 제대로 전달이 안 되고 있다. 이게 가장 큰 문제다 이거죠. 예. 그러니까 그렇게만 되면은 교회는 깨어나는데 성경이 전달이 안 되니까 사람들이 혼란을 겪고 있고, 예. 또 다른 쪽으로 이제 방향을 틀어서 성경은 그 얘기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서 우리를 축복을 주셔서 이 땅에서도 우리가 승승장구하도록 하나님이 이끄시는 거다. 예? 땅에서 잘 되고, 예? 장수하리라. 범사에, 예? 사랑하는 자의 내 영혼이 잘됨 같이, 예? 뭐야? <laughs> 범사에 잘 되고 강건하기를, 범사에 잘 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아니, 그거는 그 얘기가 아니지. 아유, 참나 이거. 아무튼 참 모르겠어요. 예. 뭐 전뿐만 아니라 이제 정확하게 성경을 가지고 전달하는 분들이 뭐 몇 분 계시지만은 많은 건 아니라고 생각하고, 한국 교회는 어디 가서 설교를 들어보거나 들어가 보면 성경적인 허점이 너무나 많아요. 성경적인 허점이 너무나 많아요. 그 얘기는 뭐냐면은 목사님들이 성경을 모른다는 얘기입니다. 성경에 관해서 전혀 모른다는 거예요. 안다고는 얘기하지만 사실은 모르는 거죠. 모르는 거예요. 예. 모르는 분이 얘기하면은 이제 안다고 얘기해도 헷갈리는 얘기만 하는 거죠. 그럼 성도들이 헷갈리겠죠. 마지막 때 그래서 이게 맞냐 저게 맞냐 맨날 저 같은 사람한테 와서 물어보겠죠. 예. 예. 아무튼 뭐 어떻게 할 수 없어요. 예. 지금 이거는 어쩔 수 없는 현상입니다. 그렇다고 교회를 떠나기도 어렵고, 그죠? 또 맞는 교회 가기도 어렵고, 그동안 같이 부대끼면서 생활했던 우리 성도들과 또 떨어지기도 어려운 얘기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잘 이제 생각하셔서 고전TV 같은 데 오셔서 여러분들 잘 보시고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면 됩니다. 성경적으로 잘 판단하시면 되는 거고. 종말의 에필로그는 제가 여러분들 제가 분명히 말했듯이 성경은 분명히 시기를 말하고 있는 게 맞다. 그게 성전에 관한 얘기다. 성전에 관한 얘기. 그래서 어저께 얘기했죠. 1차, 2차, 3차, 제3성전까지 밖에 이 인류의 역사의 시간표는 없어요. 그거밖에 없는 거예요. 예. 더 이상의, 예. 그러니까 그 다음 성전이 에스겔 성전이잖아요. 에스겔 40장에 나오는 천년왕국에 들어설 에스겔 성전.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예수님 지상재림 이후에 이 세상이 끝나는 이후에 들어서는 성전이니까 시간표가 이제 이 세상 인류 역사의 시간표는 딱 세 개밖에 없다는 거. 제1성전, 제2성전, 제3성전. 이 제3성전이 무너지면은 똑같이 이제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는다. 이걸 갖다가 이중예언, 삼중예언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삼중은 뭐냐면 바벨론 때 똑같이 일어났거든요. 느부갓네살이 제1성전이 솔로몬 성전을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아니하도록 완전히 회파했죠. 그죠? 이게 첫 번째 일어난 일이고, 두 번째 예수님이 오셔서 예언하신 거죠. 네. 어제 마태복음 24장에 말했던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을 거다. 1, 2절에 나오는 얘기를 하신 거죠. 그대로 이루어졌죠. AD 70년에 이루어졌다. 그렇죠? 이게 두 번째죠. 이게 끝나는 게 아니죠. 삼중이라는 거는 이제 마지막 진짜가 있다는, 진짜가. 그게 제3성전 때 일어날 일이다. 그래서 삼중 예언. 그죠? 예수님의 관점에서 예언하셨을 때는 AD 70년부터 40년 뒤에, 약 40년 뒤에 일어날 일부터 시작해서 마지막 진짜 일어날 일을 얘기한 거니까 이중 예언이 되는 거죠. 성경은 보통 다 거의 다 이중 예언입니다. 이중 예언. 그러니까 성경의 퍼즐을 정확히 모르면은 성경 해석을 여러분 헷갈리게 하는 겁니다. 헷갈리게 하는 거예요. 예. 내가 뭐 이런 분들하고 대화를 피하지요. <laughs> 그런 분들은 대화를 피해. 아예 안 하려고 그러지. 그런 거 알 필요 없어. 어? 이렇게 그냥 끝내버리는 겁니다. 얼마나 편해. 예? 저도 여러분들이 저한테 질문 많이 하잖아요. 그러면은 예? 그런 거 알 필요 없어요. 뭐 그런 거 질문하지 마세요. 그런 건 여러분 목사님들한테 가서 물어보세요. <laughs> 그러면 편하지. 예? 나한테 와서 다 질문하신, 나한테 와서. 그리고 이제 알게 되고 또 성경을 또 깨닫게 되는 이런 일들이 있다. 예. 참 이게 안타까운 거죠. 예. 왜 나한테 와서 물어보냐 그런 것들을. 예? 여러분 교회 목사님들한테 물어보고 해결을 받아야 되는 게 맞는 얘기잖아요, 여러분들. 예? 그쵸? 예. <laughs> 예. 그래서 어쨌든 예. 이제 어저께 제가 제랄드 쿠슈너 얘기했는데 그거는 제가 단정을 져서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항상 우리는 이제 성경 알기 때문에 마지막 때 현상을 돌아가는 걸 보고 또 거기에만 너무 매몰될 필요도 없어요. 예. 우리가 이제 이 땅을 충실하게 살아가는데 여러분 집중을 하시라는 얘기야. 대신에 이렇게 단기적으로 100m 달리기를 하게 제가 만들어 드려야 된다 이거예요. 그래야 목표를 보고 달려가는데 우리의 달리는 게 마라톤이라고 얘기하면은 너무 이게 보면은 목표의식이 흐려지거든요. 예? 그렇죠? 42.195를 달려야 되니까 목표의식이 흐려지는 거니까 저는 이 단거리 100m, 200m 단위로 끊어가지고 제가 이제 요거를 보게끔 만드는, 예, 일종의 이제 당근이죠, 당근. 채찍과 당근. <laughs> 그런 측면에서 이제 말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 말씀하신 시기와 너무 맞아떨어지는, 예, 어차피 시기는 거의 다 됐습니다. 다 됐어요. 그러니까 이제부터 일어난 일들은, 예, 이스라엘 독립 이후에, 예? 1948년 5월 14일 이후에 일어난 일들은 여러분 우리가 다 checking해야 돼요. 다 checking. 예. 다 checking하는 게 주가 되는 건 아닙니다. 우리는 복음 전하는 게 주가 되는 거예요. 예. 복음 전하는 게 우리의 주 목적이고, checking을 해서, 예, 우리가 시대상을 바로 보고, 예, 이것들을 정확하게 우리가 알고 있어야, 예, 우리 자신도 여러 가지에, 예, 다른 사람이 뭐라고 하든지 간에 우리가, 예, 좌우로 흔들리지 않는다. 우리의 유일한 소망은 예수님 다시 오시는 거니까, 여러분. 예수님 다시 오시는 거니까. 그렇죠? 제가 친구랑 이제 제 친구 얘기 많이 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 친구 얘기를 많이 하는 건 뭐냐면은, 너무 이제 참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귀하다, 이 생각이 드니까 여러분들한테 독려하려고 제가 말씀 많이 드리는 겁니다. 그렇죠? 평생을 술 먹고, 평생을, 방황하면서, 예, 살았던 친구인데, 그렇죠? 예, 이 채널을 통해서 또 제 책을 통해서 예수님 믿고, 예, 돌아와서, 네, 이제 하나님 말씀 무엇인가 깨달은 다음부터 이제 지금까지도 1월부터 시작해서 술을 안 먹었다는 거. 제가 그래서 통화를 엊그저께 했는데, 예? 어떻게 술 먹었지? 딱 이렇게 <laughs> 술 먹었지? 이렇게 얘기했더니, 예? 나를 뭘로 아냐고 막 그러더라고. 나를 뭘로 아냐. 예? 안 먹었다는 거죠. 지금 한 달, 거의 한 달 다 돼가는데 술을 안 먹었다는 겁니다. 아, 이게 참 신기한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고서는 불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가정을 이제 구원하려고 하는 일이 점점 눈앞에 보이는 거죠. 예, 그래서 제가, 예, 재수씨죠. 네, 그 부인이, 이제 교회를 나가겠다라는 소리가 나오게 될 것 같아요. 예, 교회를 나가겠다. 그러면 이제 아이들도 이제 예수님 믿게 되는 길이 열리게 되겠죠. 그러면은 제가 교회를 나가는 게 이제 지금 중요한 게 아니고, 네, 교회를 나가고 싶으면 나가도 된다. 근데 여러분 제가 너무 가슴이 아픈 거예요. 이게 보면 교회를 나가면 저랑 똑같은 얘기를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예? 저랑 똑같은 얘기를 해주면은, 아니, 내가 무슨 뭐 교회를 모으려고 하냐 이거지. 예? 아무 교회라도 보내면 제가 얼마나 저는 편하겠습니까? 예? 저는 사람들하고 이제 예? 부대끼고 이런 것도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이다. <laughs> 나는, 예? 소위 말해서 여러분 독고다이 스타일이, 독고다이 스타일이, 예? 그죠? 예. 독불장군 스타일이기 때문에, 예? 야인이죠, 야인. 예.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들의 교회가 다 잘 됐으면 좋겠고 여러분들의 교회가 그 역할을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진짜 제 바람이에요. 예. 제 밑으로 다 모이게 해가지고 뭐 내가 뭘 하겠다 이런 게 그런 마음은, 네. 저 자체가 그런 걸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 예. 그렇죠? 안타까움은 있지만 제가 교회라는 게 뒷받침이 안 되니까 복음을 전하고 누구를 전도를 해도 보낼 교회가 없어서 보내놓으면 헷갈리는 거니까. 예? 제 말뜻을 이해하시죠, 여러분들? 교회를 보내놓으면은 뭔 소리 하는 줄 아세요? 그거 잘못됐다 그런다니까. 제 얘기가 다 잘못됐다. 아, 그렇게 되면 여러분 얼마나 그 신앙의 혼동이 오겠냐 이거죠. 천년왕국 그런 거 믿지 마라. 예? 무슨 이 땅에서 하나님의 왕국이 서냐? 예? 천국이지. 영적으로 가는 천국이지. 이런 소리 하고 뭐 7년 대환란이 어딨냐? 예? 다 부정한다니. 다 부정해, 여러분. 근데 거짓말 하나 여러분들 한번 보세요. 가서 여러분들 목사님한테 한번 물어보시라고. 거짓말 하나. 그러니까 여러분 전도한 다음에 기껏 성경 가르쳐 놓고, 그죠? 제 채널에서 성경 공부 다 해놓고 하나님을 알게 되고 이렇게 제 친구처럼, 예? 이제 진짜 눈이 확 떠져가지고 제일 두려워하는 분이 예수님이 돼가지고 여러분 예수님한테 혼날까봐 지금 벌벌 떨면서 여러분 하나님 말씀 배워가고 있는 이 친구를 보시면서 여러분들, 예. 그런데 그 교회를 보내가지고 다른 소리를 들으면 얼마나 제가 가슴이 아프고, 예. 이런 방언의 문제, 헌금의 문제, 11조 문제 가지고 얽어매가지고 이러면 얼마나 제가, 예? 예, 참 답답합니다. 답답해요. 네. 그게 현실적으로 어려우니까. 그래서 제 친구가 그러더라고요. 이게 교회라고 얘기를 하라고 나보러. 예? 이렇게 매일마다 말씀을 듣고, 예? 매일마다 성경을 보게 만드는 이 채널 자체가 교회다. 예? 예, 어디를 나가서 하는 게, 예? 물론 오프라인 모임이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렇게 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우리가 지금 시대 그 거리상의 문제와 장소적인 개념이 이제 전부 다 다른 지역에 계시잖아요. 제주도에도 있는 사람이 있고, 그죠? 뭐 강원도 원주에도 있는 사람이 있고, 뭐 지금 우리나라 곳곳에 지금 제 구독자들이 다 있으니까, 그죠? 한 곳에 모여서 우리가 또 자기들이 본 교회도 있는데 어떻게 예배를 드리냐 이거죠. 그러니까 그러면서도 마음은 또 여기 와 있어 보면 다들. 예? 본교회 목사님들한테는 해결이 안 되니까, 예? 해결이 안 되니까 마음은 다 여기 와서, 예? 여기 와서 다 질문하고 막 이러니까 여러분 도대체가 본교회가 어딘지 모르겠어. 예? 그러니까 여러분, 예, 제 친구가 얘기하듯이 이게 교회입니다. 교회. 아시겠죠? 네, 교회. 제가 오프라인 교회를 하고 싶지 않아서가 아니라 어쩔 수 없는 상황 속에서 이 시대가 또 그쪽으로 가기 때문에, 예? 이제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면 유튜브라는 채널을 열어주신 것 같기도 해요. 하나님의 섭리가 없으면 이런 것도 어렵지 않겠습니까? 그죠? 마지막 때는 매스컴도 통제가 당하는 시대, 지금부터 시작이 됐잖아요. 지금 보면은 뭐 매스컴, 예?
여러분 믿을 수 없잖아요. 지금 다 헛소리들 하고 앉아있고, 다 자기들의 자본에 의한 보도만 하고 있고, 그죠? 자기 진영에 대한 보도만 하고 있으니까 정확한 얘기를 들을 수가 없는 거죠. 이 레거시 미디어가 지금 완전히 기레기가 돼가지고, 그런 시대를 사니까 이 유튜브 채널 또 없으면은 여러분 정확한 얘기를 들을 수 있는 길이 없어요. 예? 길이 없다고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열어두셨다라고 보는 부분이 있겠죠. 그러나 너무나 많은 또 혼란스러운 이야기들과, 그죠? 교리적으로 정립이 안 된 유튜버들, 기독교 유튜버들 나와가지고 헛소리 하는 사람들 너무나 많으니까 여러분 주의하시고, 예? 참 어렵습니다. 이런 게 바로, 예? 어저께 얘기했던, 예? 마태복음 24장 3절 나오는, 그죠? 예? 누구든 예수 이름으로, 나의 이름으로 와가지고 너희를 속일 거다. <laughs> 나의 이름으로 와가지고 너희를 속일 거다. 구원론 같은 거 틀린 것도 여러분 속이는 겁니다. 그거 다 속이는 거예요. 다른 복음이라고 돼 있잖아요. 갈라디아서에. 하늘에서 온 천사라도, 예? 예, 저주를 받을지니라. 사도 바울 선생님 말씀하셨듯이 다른 복음을 전하는 거는 그거는 여러분 속이는 거예요. 예? 저는 그래서 그 부분은 냉정하게 말을 하는 거죠. 여러분들. 어쩔 수 없어요. 뭐 이런 거에 뭐 차이점이 있다 그러면 여러분, 예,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거는 예, 냉정하게 가야 된다. 뭐 종말론에 관해서 조금 다른 거는 그런 거는 어느 정도는 열려 있어요. 네? 열려 있는데 너무 틀린 건 또 안 된다 그랬죠. 대환란이 없다. 예? 70일에도 모르는 사람이 요한계시록을 해석한다고 나와서 얘기하는 거, 예? 참 뭐 이게 뭐 도대체 뭔 얘기를 하는 거지? 다니엘서도 모르는 사람이 요한계시록을, 예? 얘기한다. 예. 그러니까 여러분 헛다리 짚고 있는 거예요. 다 보면 헛다리 짚고 있다. 그러니까 제가 얘기했듯이 요한계시록을 얘기할 때 다니엘서를 정확히 설명을 하면서 얘기할 때 조금 달라도 저는 인정한다. 달라도 인정한다는 거죠. 예? 그렇죠? 예. 정확한 성경은 너무 정확하기 때문에, 왜냐면 여러분 교차 검증이 되니까 여러분들 다른 데로 여러분 우리를 하나님께 말씀이 우리를 다른 데로 이끌어 가겠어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 한두 가지 정보만 들으니까 그게 맞다고 생각하는 거지. 근데 그게 아니라, 예? 10가지 정보가 있고, 예? 그 이상의 정보가 있어서 교차 검증이 되는 거예요. 그게 맞냐? 그러면 한두 가지만 보면 그게 맞다라고 말하지만은 그 다른 게 틀리면 틀린 얘기잖아요. 그게. 예? 틀린 거잖아요. 예? 다른 얘기 하는 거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여러분 성경은 교차 검증하게 만들어 놓은 책이고 그게 퍼즐이라고 그랬죠. 제가 퍼즐론이다, 성경은. 그거를 알아야 성경 해석을 정확하게 한다. 그거를 대부분 교회가, 대부분 목사들이 모르기 때문에, 예? 여러분 다 그냥 모른다고 얘기하든지 부정하든지, 예? 다른 교회 그런 거 들으면 안 된다든지 본인 외에 다른 설교 들으면 안 된다든지 이렇게 가는데, 아예 제가 정확히 얘기하면 그 말이 맞는 거예요. 예?
본인이 정확하게, 예? 이게 설교를 하고 말씀을 가르치면은 다른 데 가서 여러분 기웃기웃 되는 거 여러분 그거 좋은 건 아니거든요, 사실은. 그 혼란스럽게 만들 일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건데 그게 여러분 불가능하니까 성도들이, 예? 일종의 외식을 하는 거지. 외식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예? 아, 이런 겁니다. 아무튼 예, 그 친구 말대로 여러분 이것도 하나의 교회입니다. 이것도 하나의 교회예요, 여러분. 예. 예, 나는 이 유튜브는 듣고 나는 뭐 교회는 다니고 이런 개념이 아니라 여러분의 local church, 여러분 교회를 잘 다니세요. 본교회 다니시는데 이게 교회라는 것도 생각하셔야 됩니다. 이게 일종의 교회다. 아시겠죠? 예. 얼마나 여러분 이걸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납니까? 지금 곳곳에서 지금 변화되고 깨닫게 되고, 예? 종말에 대해서 알게 되고, 그렇죠? 주님이 오실 날이 얼마나 임박했는지에 대해서 깨닫게 되고, 그래서 뭐 합니까? 전도자가 돼가지고, 그죠? 예. 물론 이제 마음 먹었다가 또 실패하고 또 지금 또 일상으로 돌아간 분도 있겠지만은 다시 또 기억이 날 겁니다. 기억이 나서 다시 일어서 가지고 또, 예, 하나님의 길을 걸어가는 일이 일어날 거고, 예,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걸 보면서 열매가 있잖아요. 열매. 그의 열매로 그를 알지니 그랬으니까 이런 열매가 일어난 거 보면 분명 알 수 있는 건 여러분 이 고전티비가 성령님의 이끌림을 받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네, 그렇죠? 성령의 이끌림을 받는다는 거는 다른 말로 교회죠. 네. 예. 여러분 저는 무형의 교회, 무교회주의가 아닙니다. 이게 무교회주의라고 말하지 마세요. 건물 없는 교회라고 말해요. <laughs> 건물 없는 교회. 예? 그렇게만 보시면 되는 거지. 네, 아무튼 네. 그래서 어쨌든 이 세상의 시간은 세 가지 성전 외에는 없습니다. 예, 더 이상의 역사는 없어요. 성경엔 더 이상의 예언도 없고 더 이상의 역사도 없어요. 이 세상의 얘기를 하는 거죠. 지상재림 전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제3성전을 여러분 잘 눈여겨봐야 되는 거고, 예, 쿠슈너는 여러분 참고적으로 보시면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제가 얘기했죠. 트럼프 대통령 다음에 대권 주자가 쿠슈너가 된다고 하면 여러분, 예, 각을 세우라. <laughs> 그 정도만 아시면 되는 거예요. 그 정도만 아시면 되는 거고, 성경 예언은 불발탄이 없어요. 네, 전혀 불발탄이 없으니까 그대로 이루어지겠죠. 네. 아무튼 오늘도 여러분 승리하시고, 네. 하여튼 여러분들 제가 하는 말들을 여러분 잘 새겨 들으셔가지고, 네. 아무튼 후회 없는 인생. 이제 후회라는 건 여러분, 네, 더 이상의 인생이 우리가 두 번 사는 게 아니잖아요. 두 번 사는 게 아니기 때문에, 네? 이 인생도 지금 기록이 되고 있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예? 나중에 가가지고 내가 그럴 줄 몰랐느니 이런 소리 할 필요 없다는 거죠. 그죠? 반드시 그날이 오니까. 예?
이건 다 보여주신 거니까 성경으로. 그죠? 반드시 오니까 그날 가서 정말 주님 나는 그럴 줄 몰랐습니다 하는 건 딱 뭐라고 대답하시겠어요? 예수님께서. 그러니까 내가 믿음을 얘기했지 않냐. 성경을 보고 믿는 자들이 복되다고 말하지 않았냐. 너는 결국은 뭐냐 이거지. 너는 믿지 못한 거다 그게. 믿지 못한 것에 대한 결과를 내가 다 성경에 얘기하지 않았느냐. 믿는 자들이 복되도다. 내가 써놓은 말들을 믿고 따라온 자들이 복되도다. 그 말씀을 여러분 꼭 마음에 새기시고 기억하셔서 예수님 말씀이 여러분의 평가가 되는 날이 옵니다. 그날이 되면 이 모든 일들이 다 보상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할렐루야.